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탄 꿈의숲 자연앤 데시앙 에이 칠십팔 블럭 공공분양주택 무순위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. 위치를 보면 화성시 산척동 칠백사십육 번지 화성 동탄 이 택지개발지구 에이 칠십팔 블럭이 되겠습니다. 규모를 보면 지하 사 층, 지상 최고 이십 층으로 총 열세 개 동 천백칠십 세대 중에서 잔여 물량이 여섯 세대가 나왔습니다. 오늘 여섯 세대 무순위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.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팔십사 비타입 일 층을 보면 분양가 오억 천구백칠십만 원, 발코니 확장비 이백삼십구만 원, 천원 단위는 절사를 했습니다. 총 분양가 오억 이천이백구만 원에 나왔습니다. 팔십사 팔십사 씨타입 십육 층을 보면 분양가 오억 사천사백, 발코니 확장비 이백칠십육만 원, 총 분양가 오억 사천육백칠십육만 원에 나왔습니다. 팔십사 디타입 십육 층을 보면 분양가 오억 사천삼백팔십, 발코니 확장비 이백육십, 총 분양가 오억 사천육백사십에 나왔습니다. 계약 시 십 퍼센트 납부하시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, 잔금 삼십 퍼센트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. 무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팔십사 비타입을 보면 배정 세대수가 한 세대가 배정됐는데 접수는 오백오십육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그래서 오백오십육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. 팔십사 씨타입은 세 세대 공급에 삼천오백오십육 건이 접수되어 천백팔십오 점 삼삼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 팔십사 디타입은 두 세대 공급에 칠백이십일 건이 접수되어 삼백육십 점 오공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여섯 세대 공급에 사천팔백삼십삼 건이 접수되어 평균 팔백오 점 오 대 일의 경쟁률로 청약 접수 종료됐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.